샬롬, 복된 목요일입니다. 오늘은 하나님께서 만드신 아름다운 자연에 나와서 여러분과 함께 말씀을 나눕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이사야서 육십삼 장입니다. 에돔에서 오시는 이분은 누구신가? 붉게 물든 옷을 입고 보스라에서 오시는 이분은 누구신가? 화려한 옷차림으로 권세 당당하게 걸어오시는 이분은 누구신가? 그는 바로 나다. 의를 말하는 자요, 구원의 권능을 가진 자다. 어찌하여 네 옷이 붉으며 어찌하여 포도주 틀을 밟는 사람의 옷과 같으냐? 나는 혼자서 포도주 틀을 밟듯이 민족들을 짓밟았다. 민족들 가운데서 나를 도와 함께 일한 자가 아무도 없었다. 내가 분내어 민족들을 짓밟았고 내가 격하여 그들을 짓밟았다. 그들의 피가 내 옷에 튀어 내 옷이 온통 피로 물들었다. 복수할 날이 다가왔고 구원의 해가 이르렀다는 생각이 들었으나 아무리 살펴보아도 나를 도와서 나와 함께 일할 사람이 없었다. 나를 거들어주는 사람이 없다니 놀라운 일이었다. 그러나 분노가 나를 강하게 하였고 나 혼자서 승리를 쟁취하였다. 내가 분노하여 민족들을 짓밟았으며 내가 진노하여 그들이 취하여 비틀거리게 하였고 그들의 피가 땅에 쏟아지게 하였다. 나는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변함없는 사랑을 말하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하여 주신 일로 주님을 찬양하였습니다. 주님께서 우리 모두에게 베푸신 은혜, 그의 긍휼과 그의 풍성한 자비를 따라서 이스라엘 집에 베푸신 크신 은총을 내가 전하렵니다. 주님께서 이르시기를 그들은 나의 백성이며 그들은 나를 속이지 않는 자녀들이다 하셨습니다. 그런 다음에 그들의 구원자가 되어 주셨습니다. 주님께서는 그들이 고난을 받을 때에 주님께서도 친히 고난을 받으셨습니다. 천사를 보내셔서 그들을 구하게 하시지 않고 주님께서 친히 그들을 구해 주셨습니다. 사랑과 긍휼로 그들을 구하여 주시고 옛적 오랜 세월 동안 그들을 치켜들고 안아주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반역하고 그의 거룩하신 영을 근심하게 했습니다. 그러므로 그는 도리어 그들의 대적이 되셔서 친히 그들과 싸우셨습니다. 그들은 지난날 곧 주님의 종 모세의 날을 생각하며 물었습니다. 그의 백성 곧 양떼의 목자들을 바다로부터 올라오게 하신 그분이 이제는 어디에 계시는가? 그들에게 그의 거룩한 영을 넣어주신 그분이 이제는 어디에 계시는가? 그의 영광스러운 팔로 모세를 시켜서 오른손으로 그들을 이끌게 하시며 그들 앞에서 물을 갈라지게 하셔서 그의 이름을 영원히 빛나게 하신 그분이 이제는 어디에 계시는가? 말이 광야에서 달리듯이 그들을 깊은 바다로 걸어가게 하신 그분이 이제는 어디에 계시는가? 주님의 영이 그들을 마치 골짜기로 내려가는 가축대처럼 편히 쉬게 하시지 않았던가? 주님께서 이렇게 주님의 백성을 인도하셔서 주님의 이름을 영광스럽게 하셨습니다. 아멘. 예수님은 가장 연약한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오셨습니다. 그래서 수치와 모멸을 당하시고 십자가에 죽으시기까지 하셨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의 죽음은 실패가 아니라 승리였습니다. 영원한 승리를 선포하신 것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이 땅에 믿는 자들을 데리러 다시 오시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께서 피 흘리신 것은 우리의 죄를 위함이고 우리의 모든 저주를 대신 담당하시고 우리에게 참 승리를 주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온통 피로 물든 예수님을 볼 때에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은혜로 인하여 우리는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 승리의 주님은 당당하게 이 땅에 다시 오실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홀로 이루신 승리였습니다. 예수님을 대적하고 예수님을 떠난 사람들, 예수 그리스도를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은 그들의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다시 오시는 날은 바로 심판의 날입니다. 그 심판의 날은 바로 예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받을 날들입니다. 그러나 예수를 주로 그리스도로 인정하고 믿는 사람들은 구원의 잔치에 참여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변함없는 사랑으로 우리를 맞아주시고 우리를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그 주님의 은혜를 찬양하고 감사할 수 있어야 합니다. 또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변함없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우리는 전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예수님께서 친히 우리를 대신해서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죄인들이 고난당할 때 예수님도 함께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천사를 보내셔서 인간을 구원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자신이 이 땅에 직접 죄인의 모습으로 오셨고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저와 여러분을 구원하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며 긍휼하심입니다. 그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지켜들고 안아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전히 하나님의 은혜를 알지 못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여 반역하는 사람들, 그들은 거룩하신 영을 근심케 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대적하고 반역하는 자들은 어떻습니까? 하나님이 어디 계시느냐라고 반문을 하고 하나님을 대적하며 저주하고 있습니다. 모세를 통해서 구원해 주신 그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라고 하나님의 이름을 모독하고 원망하고 저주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모세와 함께 하셨던 하나님, 지금도 여러분과 함께 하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이 여러분을 통해서 일하시길 원하시고 여러분을 통해서 많은 영혼들이 구원받기를 원하십니다. 아무리 지금의 상황이 힘들고 고통과 어려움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주님은 여러분을 인도하시고 계십니다. 그래서 여러분을 통해서 주님은 주님의 이름이 영광스럽게 되기를 원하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 승리하셨습니다. 그 승리의 주님께서 이 땅에 다시 하늘의 권세를 가지고 이 땅에 오실 것입니다. 그때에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자들은 예수님과 함께 준비된 곳으로 여러분을 데리고 가실 것입니다. 그날이 곧 오게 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 그날을 소망하며 기쁨으로 주님 주신 사명 붙들고 담대하게 예수가 그리스도이심을 선포하며 잃어버린 영혼을 향하여서 예수 그리스도를 선포하며 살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샬롬.